1인분. 얼만큼 넣어?
그만큼은 될 것 같아. 거기 안 될걸?
가열 모드 단계를 설정하여 주십시오.
이렇게 되나? 근데 여기다.
용기 위치 및 적합한 용기인지 확인해 주십시오.
쉽지 않네.
여기다가 설탕을 먼저 풀어요.
이거 다 넣어?
네.
아직 물 안,
그래도 괜찮아요.
이래표야, 어제 보내준 표야.
섞여 있어.
떡이 없는데?
떡밥이 있어. 두 개 있어. 이거랑 이거랑. 그리고
몇 개 넣을까? 어? 너무 많아.
안 많아.
진짜 많아. 오뎅도 다 넣고, 그것도 다 넣으면.
5개는 정없다. 6개는 하지.
알았어, 좀 더 넣게. 이제 많이 먹어. 고추장을 풀어야지.
<laughs>
이렇게 얼만큼 넣을까요?
반 스푼만 더 넣어봐요. 됐어요. 그리고 고춧가루.
얼만큼 넣어요?
됐어요. 좀 나중에 색깔 보고 더 넣어.
파는 세 주먹. 정 없으니까 좀 더.
뭐든지 짝수.
됐습니다.
오히려 조금 더 떡볶이의 맛이 없게 느껴지는 그런 게 있어요.
양이 어마어마한데?
그러고자 이제 먼저 떡볶이에 설탕이나 물엿 같은 걸 넣어가지고 먼저 단맛을 입히는 거고요.
우리 둘이서 먹을 건데. 둘이서 먹는데 100인분을 하고 있네?
단맛을 먼저 입히는 거는 간이 될 때 단맛이 좀 늦게 되는 것도 있거든요.
거의 우리 엄마 수준이네.
단면을 보면은 그 안쪽 부분을 가지고 흰 부분이 있고 겉면은 약간 불그스름 배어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
몇 날 며칠 먹으려고 하는 거지?
그래서 오래 끓일수록 양념이 많이 배게 되는데 너무 또 오래 끓이게 되면
저어주세요.
중요하다.
쌀떡 특성상 많이 풀어져서.
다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.
맛있겠다.
조금 더 매우면 좋을 것 같지 않아?
나는 맵찔이잖아.
근데 너무 달면은 많이 못 먹을 것 같아.
<clears throat> 이게 많이 달아?
음, 달긴 달긴 단데 많이는 안 달. 짜파게티랑 맛 달라.
음,
다르지?
응. 잡채에 들어있나 봐. <laughs> 보내지 마.
아바타잖아.
살균으로 할까?
이게 더 꼼꼼하게 잘 돼? 기계보다?